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동산 꼭 잡겠다. 원상회복 시키겠다. 이건 진짜 그래요. 어제 대통령께서 신년 기자회견을 통해서 부동산에 대한 그 의견을 말씀하셨죠. 부동산을 꼭 잡고 말겠다. 그리고 부동산 가격을 원상회복시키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믿습니까? <laughs> 그래요. 믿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믿고 싶으시겠죠. 그게 우리들의 간절한 마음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 한번 해봅니다. 이처럼 비정상적인 부동산 가격의 급등을 바라다보는 우리들의 마음이 찹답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신년 기자회견에서 부동산 가격 원상회복시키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기 이전에 애초부터 강력한 부동산 정책으로 부동산 가격 급등을 막았다면 그렇지가 않나요? 이렇게 가격을 막았다면 신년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겠죠. 부동산도 안정화가 됐고 경제도 이제는 바닥을 다진 것 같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경제 앞으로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기자회견을 하실 뻔했는데 아직까지도 부동산을 잡겠다. 부동산 가격을 원상회복시키겠다. 그리고 또 언제든지 강력한 추가 대책을 내놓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예전으로 다시 돌아갈까요? 물론 돌아가면 좋겠어요. 그런데요, 현재 20억 하는 아파트의 가격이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10억대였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 3, 4년 만에 8억이 올랐는데 이게 다시 10억대로 다시 돌아갈까요? 여러분들은 이 말을 믿으시나요? 예전이죠. 계란 파동이 2017년도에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2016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이 동네에 있는 김밥 한 줄의 가격이 대략적으로 1,300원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계란 파동이 있은 이후에 김밥 한 줄의 가격이 1,500원이 됐죠. 한 200원 올랐어요. 계란 파동 때문에. 그런데 2018년도에는 또 김밥 한 줄 가격이 또 올랐습니다. 1,800원으로. 그러면 요때 김밥 가격이 또 왜 올랐냐라고 하면 최저임금이 무려 16.4%나 인상되었기 때문에, 즉 2017년도 최저임금이 6,470원에서 2018년도에는 7,530원으로 무려 16.4%나 인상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김밥 한 줄의 가격이 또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작년에 2019년이죠. 김밥 한 줄의 가격이 또 2,000원 됐어요. 또 왜 올라갔습니까? 라고 이 김밥집 사장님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2019년도 최저임금이 또 8,350원으로 또 10.9%가 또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김밥 가격이 이렇게 급속하게 올라갔죠. 그러면 계란 파동이 진정이 됐어요. 그렇다고 해서 김밥 한 줄의 가격이 떨어졌나요? 그렇지가 않죠. <laughs> 네. 그리고 최저임금 상승폭 또한 지금 들어서는 좀 진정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김밥 한 줄의 가격이 떨어지고 있나요? 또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보신 곳이 없지 않습니까? 한번 오른 가격은 떨어지지는 않는다는 얘기겠죠. 물론 김밥 한 줄 가격과 부동산 가격을 비교하기에는 단위가 틀리고 또 성향이 틀리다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그러한 생각은 일반인들의 일반적인 생각인 것 같고요. 부동산 학에 대해서 좀 배운 사람들은 이렇게 설명을 할 것 같아요. 부동산 가격의 특징으로 본다면 상승 시기에는 수직적인 상승을 한다는 얘기예요. 갑자기 그냥 수직적으로 급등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부동산 가격의 하락 시기에는 하방 경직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즉 하락에 대한 저항선이 있다는 얘기겠죠. 따라서 올라갈 때는 몇 억이 올라가고요. 떨어질 때는 몇천만 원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한 의미에서 볼 때 부동산의 가격은 한 번 오르면 급등을 하고 그리고 떨어질 때는 덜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처럼 한 번 오른 부동산 가격을 다시 원상회복을 시키겠다. 참 굉장히 어렵고 힘든 말씀인 것 같아요. 그러면 부동산 문제의 특징을 대해서 한번 우리가 공부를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동산을 좀 전문적으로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부동산 문제의 특징 첫 번째, 악화 성향이다. 즉 치유 과정이 없다는 얘기예요. 치유하고 싶어도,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도 그러한 마땅한 대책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문제가 터지게 되면 문제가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거고 수요 공급의 불일치로 인해서 부동산 문제가 발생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러한 부동산 문제의 특징은 악화 성향이 있다. 지속적으로 악화될 가능성이 더 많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 본다면 비가역성이에요. 즉 부동산 문제가 한번 터질 경우에는 원상회복의 경우가 어렵다. 여기서 원상회복이라는 단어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즉 부동산 문제가 터질 경우에는 원상회복, 과거로 백도하기가 어렵다라는 얘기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부동산이 개발이 한번 이루어진다면 다시 원상회복, 자연 상태로 돌아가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예요. 세 번째, 부동산 문제의 특징으로 본다면 문제의 복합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부동산의 문제는 독립된 문제, 즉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여러 가지 상호 유기적 관계가 합쳐져서 부동산 문제로 터진다는 얘기죠. 따라서 해결 방법이 마땅하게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러한 의미로 본다면 한번 오른 부동산 가격을 다시 2, 3년 전으로 원상 회복시키겠다. 이러한 확률은 굉장히 어려운 확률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부동산의 가격이 폭락한 적도 있어요. 그러한 시기가 언제냐라고 한다면 외환위기 때 부동산의 가격 거의 30 내지 40%가 대폭락을 했지 않습니까? 또 2008년도 금융위기 부동산의 가격 30% 가까이 대폭락한 적이 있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당장, 내일 당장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지금 당장 터질까요? 물론 금융위기, 외환위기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터질지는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는 맞아요. 하지만은 오늘 당장, 내일 당장 이렇게 터진다고는 볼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큰 위기는, 전 세계적인 위기는 어느 한 곳에서 미리 신호가 보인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하는 얘기입니다. 갑자기 미국의 다우 지수가 폭락을 하고 나스닥 지수가 폭락을 하고 전 세계 주가가 막 폭락을 하는 경우, 또 금값하고 석유 가격이 갑자기 급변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 좀 수상한 이상한 징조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 우리가 이렇게 대비를 하면 된다는 얘기고요.
따라서 전 세계적인 주식의 흐름이나 원자재 가격의 흐름 이런 거를 유심히 좀 살펴보셔야 되겠죠. 아무튼 지금 당장 부동산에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로 인해서 대폭락이 올 것 같지는 않은 것 같고요. 그 대신 부동산 가격의 하락, 부동산 가격의 폭락은 올 수도 있겠죠. 이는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규제 정책에 의해서 나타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예를 든다면요. 양도소득세를 진짜 예상 밖으로 양도소득세를 강화시켰다. 또 투기과열지구를 전국으로 지정을 했고 분양가 상한제 지역을 전국으로 지정이 됐다. 이런 대책이 한꺼번에 쏟아진다면 제가 보는 점에서는 부동산의 가격이 크게 출렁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인다는 얘기예요. 이런 정책이 나오면 부동산 가격이 묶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이런 정책이 한꺼번에 터지지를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냥 지금까지 정책은 이제 떨어뜨리겠다. 투기와의 전쟁하겠다. 반드시 부동산 잡겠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부동산 규제 정책이 무려 18번이나 나왔지 않습니까? 요렇게나 수많은 정책을 내놓고도 부동산 가격이 안 잡혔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국가의 부동산 정책이 좀 미스가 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부동산 잡겠다, 잡겠다, 잡겠다 이렇게 말로만 외쳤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국가의 정책이라는 게 신뢰가 그다지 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요런 얘기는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 부동산 투기꾼들 입장에 생각한다면 아이고 언젠가는 올라가. 지금 나온 정책을 봐. 요런 정책 가지고는 부동산 가격 잡기는 어려워. 이렇게 정부보다 한 발 더 빨리 미리 예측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부동산 가격이 잡히지를 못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작년 12월 16일 부동산 대책 이후부터 정부의 기조가 좀 다소 바뀐 것 같아요. 부동산 정책 이제 강력하게 내놓겠다라고 말은 하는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떤 정책이 나오는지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